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Sound Out!
We are PRISTIN! 안녕하세요, 프리스틴입니다.
Watching around the world, ladies and gentlemen.
We are PRISTIN. 안녕, 나는 우리 집의 princess. 모험을 좋아해.
일단 저희 타이틀곡 위우라는 곡은 어, 직접 작사 작곡을 한 친구가 있어요. 바로 성연 씨인데 성연 씨가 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되게 행복하고 활기찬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곡인데요. 어, 저희 열 명의 소녀들의 어, 사랑하고 두근더, 두근거리는 마음을 표현한 곡이니까요. 어, 많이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타이틀곡인 위우의 안무도 저희 프리스틴만의 그런 power and pretty, 활기차면서 또 사랑스러운 모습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많이 부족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너를 보는 미쳐 내 맘은 시속 백 킬로미터. 나는 맘 없어 너를 갖고 싶어.
네, 안녕하세요. 프리스틴의 나영입니다.
그 줄에 넌 수 있는 건데. 안 부셔 내 맘 부셔. You're my super superhero. 안 부셔 내 맘 부셔. You're my superhero.
어, 프리스틴이라는 뜻은요, 어, 밝고 선명한 뜻의 프리스, prismatic과 그리고 결점 없는 힘 엘라스틴을 결합해서 밝게 빛나는 각자의 매력을 하나로 모아 최고의 스타가 되겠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어, 최고.
어, 인사법에 대해서 정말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요. 어, 일단 저희의 인사법은 Sound Out, We Are Pristine이라는 인사법이에요. 일단 Sound Out이라는 뜻은 어, 언제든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저희에게 집중을 해주세요 라는 뜻이 담겨 있고요. We Are Pristine은 우리가 바로 프리스틴이다 라는 뜻을 담고 있어서 Sound Out, We Are Pristine이라는 인사법을 짓게 되었습니다.
네, 구 년 만에 이렇게 데뷔를 하게 되었는데요. 어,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저의 무대를 선보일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보람찬 것 같습니다. 오늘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만의 차이점은 저희만의 상큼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뭔가 신생아 같은 느낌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이제 프리스틴으로서 곡을 받았을 때는 꿈 같은 그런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정말 제가 어 뭔가 되게 감격스럽고 그 기분을 표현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되게.
I got you wrapped on my finger. 또 다른 내 더 멀리 더 멀리 다른 세상 무거운 이성의 끈이 끊어져 이제야 손잡아보아.
네, 유하입니다. 네, 저의 매력 포인트는 아무래도 황금 비율이 아닐까 많이 생각을 했는데.
아, 보여주세요. 황금 비율. 아우, 황금 비율.
근데 또 제 컨셉이 핫이었어요. 바로 핫이었는데 어, 어, 좀 핫한 그런 매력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핫! 주시고요.
오, 육, 칠, 팔.
좋아해 널 좋아해 뿌뿌.
노래를 듣는다면 처음 만난 곳으로 Over and over again.
와우.
와.